녹화 시작하겠습니다.
그럼요, 시작해야죠.
2008년 칠곡 홍동교제
아, 그만 좀 해. 아, 제발 그만 좀 하라고.
방주 반투 소리가 무인
임달근이,
36년 전이라고 했나?
김동석이.
김동섭이야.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주간 아이돌. 예능계 성걸 정형돈과 배우 이대준 씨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아, 우리 주간아이돌 기사 자판기. 아, 저런 게 있네요.
네.
우리 데프콘 씨가 말만 하면 기사화 된다.
아이고.
데프콘 아침에 일어나 GD 검색. <laughs> 데프콘 배우 스타일 헤어 변신.
아이고.
데프콘 빅 사이즈 쇼핑몰 오픈할까 말까 고민. 아, 저런 게 있었습니다.
아, 진짜.
저런 얘기.
아유,
지금 저희가 했던 얘기들이 다 기사화되고 있어요. 데프콘 씨가.
예.
데프콘 겨울에 왜 긴팔 입나 질문에 헛웃음. <laughs>
겨울에 긴팔 입는 게 잘못된 겁니까? <laughs> 예, 예.
예. 아, 그러니까 데프콘 씨가 이제는 그만큼 강력한 파워를 자랑하는.
전혀 아닙니다. 전혀 아니고 이런 때일수록 더 겸손해야 됩니다. 시청자 여러분, 저 마음에 드시죠? <laughs> 예, 열심히 하겠습니다.
예, 앞으로도 더욱더 열심히 정성을 다해서 주간아이돌 만들어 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저희와 함께 또 주간 아이돌을 풍성하게 만들어주는 그분입니다. 우리 이름 보미 도니.
코리아.
뽀미.
허니! 알랑가 몰라 둘 중 하나.
팥빙수!
와, 비슷한 게 있네요.
망고 주스랑
진짜 어떻게 이름을 기가 막히게 맞추지? 망고 주스, strawberry 파르페, 레모네이드, 코코넛 버블티.
페르페.
이쪽은 파르페, 우리는.
스트로베리.
삼촌은, 저는 레모네이드.
자, 우리 오늘은 딸내로 가겠습니다.
딸래.
알랑가 몰라 둘 중 하나 퀴즈를 풀려면 이상한 부저를 성공하셔야 합니다. 문제 먼저 보고 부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네, 진짜 이상합니다.
아이돌 공식 탕수육 부먹파, 소녀시대 써니, 위너 남태현, 엑소 백현.
구워 먹으면 어떡해.
아이돌 공식 탕수육 찍먹파, 아이유, 걸스데이 미나, 위너 송민호, 엑소 디오.
그렇지.
최근 SNS를 통해 아이돌 찍먹파에 공식 합류한 아이돌이 있다. 누구? A. 엑소 찬열, B. 비스트 양요섭.
요섭이?
야, 근데 이게 이제 찍어 먹는 것까지 알아야 돼요, 우리가. 이상한 부정 뭡니까?
오늘 이상한 부저는 어깨춤이 절로 나오는 도니, 코니, 뽀미, 후니 게임입니다.
코니 코니 뽀뽀뽀.
아.
각 라운드마다 누구누구가 좋아하는 랜덤 게임 노래에 맞춰서 한 사람씩 랜덤 게임을 제시하고 게임에서 이기는 팀에게 문제를 풀 수 있는 기회를 드립니다.
네. 저희가 먼저 하죠.
유빈이가 좋아하는.
무슨 얘기예요?
형돈이가 좋아하는 랜덤 게임, 배스킨, 라빈스, 쓰리, one 이렇게 하면 돼, 이런 거.
오케이.
예.
누구부터 먼저 할까요?
저부터.
오케이, 보미부터. 보미가 좋아하는 랜덤 게임.
어떤 게임?
아, 물어봐줘야 되는데 또?
어떤
아, 이게 게임이
무슨 게임?
만두 게임. 만두 게임. 만두 게임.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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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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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이게 뭐예요, 근데?
그러니까
아니, 해봐, 해봐. 5, 10, 20, 15, 20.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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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7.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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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7.
아, 진짜 뭐 하는 거야?
7.
아니. 이게 아니야. 아니, 잘못된 거. 5. 하나에 5씩에 5. 하나 피면 5. 하나 더 피면 10. 15. 20.
20까지만 했어요.
20까지가 있어요.
아니야, 만두나.
만두 하지 마! 다른 거야.
나 7개 먹을 거야. 왜 10개씩 먹어야 돼? 5개씩 먹어야 돼?
아, 진짜 얘 뭐야?
후라이팬 할게, 후라이팬. 보미가 좋아하는 랜덤 게임. 보미가 좋아하는 랜덤 게임. 게임 스탑.
하나, 둘, 셋.
양돈 넷. 양돈 넷.
자, 이거. 우리.
프라이팬
이거 못 빠져, 못 빠져.
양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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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돈.
프라이팬 게임은 또 뭐야?
아니, 형돈 네, 남어, 형돈 네만. 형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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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돈. 대준, 셋, 대준, 대준, 대준. 이런 식으로 세 개를 해야 되는 거예요.
야, 그 프라이팬에다 그냥 만두 구워 먹어.
어성성 팀 승.
야, 그럼 게임 설명을 해줘야지.
아, 뭐예요?
설명이 아니라 이거 눈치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야, 너 때문에 나 완전 아저씨 됐잖아.
아니, 제일 쉬운 게임 한 거예요.
이래서 여기서 딱 티가 나는 거야, 아저씨하고. 어? 총각하고. 아, 진짜.
아, 클럽 좀 다녀야겠구만.
아, 바짝 다녀, 다니려면. 야, 요즘 클럽에서 대세야. 클럽에서 클러버들끼리 만두 이렇게 딱 마음에 든다 그러면 만두, 만두, 만두. 이게 대세야, 요즘에. 그리고 요즘 다 춤추다가
마음에 든다. <laughs> 그러면 그쪽에서 춤추다가 이렇게 하는구나. 아,
요즘 클럽에서 그게 대단한 말이야, 요즘에.
아니, 이거 어디 춤이야?
야, 있지.
이거 어디 춤이야?
아, 클럽에서 진짜 하면 어떡해요, 사람들 보고서.
그러면 상대방이 이걸 해야 되는구나.
상대방
그래, 형님 바꿔?
예.
아, 이게 세 번 하라는 거지.
다섯 번. 둘, 셋, 넷, 다섯 번. 그렇게 되는 거야. 아, 마음에 들면 그 숫자만큼 해줘야 되는구나.
그런 거다.
예, 찍먹파 누굽니까?
요섭이요?
이게 문제네.
나도 요섭 오빠. 왜냐면 좀 다이어트 몸 되게 생각하잖아요, 요섭 오빠. 그래서 부어 먹기엔 너무 좀 짜고 살찌니까.
양요섭으로 가겠습니다.
네. 자, 브라더스의 정답은 B, 비스트의
어성성 브라더스 정답은?
양요섭.
양요섭.
그럼 만두 댄스는 저희 겁니다, 주간아이돌.
정답은
야, 괜찮다.
무조건 무조건.
B, 비스트 양요섭.
아,
S.
찬열은 부먹파래요.
네, 부먹파군요.
독특한 웃음소리를 자랑하는 걸스데이. 최고로 호탕한 웃음소리 막내 혜리. 분수 같은 웃음소리 유라. 이들 못지않게 특이한 미나의 웃음소리는 어느 쪽 웃음?
에.
이쪽 웃음. B. 요쪽 웃음.
방금 웃음소리였어요?
A는 아이유 선배님 같은데?
저도.
완전?
A는, 네.
태준이가 좋아하는 랜덤 게임.
아, 어떤 게임?
게임 모름.
훈민정, 훈민정. 디귿 리을. 디귿 리을. 달링.
달력.
어차피 졌네, 우리.
해야지.
둘이 같은 팀이잖아.
아, 디귿
아, 누 양보하는 게 어딨어요. <laughs> 훈민정이 왜 먼저 하는 게 어딨어요. 아, 훈민정이 왜 먼저 하는 게 어딨습니까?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 그게 아니라 졌잖아요, 우리. <laughs>
졌어요.
왜 졌어요?
어성성 팀 승.
오케이.
왜 진 거야?
자기 지금 설명하기 어려우니까 나중에 본방 때 자막으로 좀 <laughs> 설명을 해줘야겠어.
삼촌이 먼저 하는.
달력!
제가 했어요.
했잖아. 달링, 달력. 그다음 또 달래?
달래!
네가 늦은 거야.
왜요?
왜냐면 제가 먼저 잡았거든요.
그렇지.
<laughs>
너가 또 잡으면 되지. 근데 또 잡으면 되는 거 아니야?
마지막에 한 사람이 지는 거예요.
마지막에 사람 지는 거야. 눈치 게임처럼. 그냥 만두춤이나 춰. <laughs> 만두춤이나 진짜 만두춤이나 나중에 춰. 클럽 가가지고 만두춤이나 추자. 자, 안녕하세요.
아, 이거 너무 불리하다. 아, 클로버들만 유리한 게임 아니에요.
진짜 나도 게임 잘 모르는데.
자, 골라.
와, 저는 B 같아요. 저도 보미 누나랑 같은 의견인 게 A쪽, 이쪽 웃음은 아이유 선배님의 웃음소리 같습니다.
확실합니다.
그래, B로 가자.
자, 어성성 브라더의 정답은?
B, 이쪽 웃음.
B, 요쪽 웃음.
정답은
B야, B.
B, 요쪽 웃음입니다.
너무 쉬워. A는 아이유, 그래.
아니지.
먹는 걸 좋아해서 요리도 좋아하는 아이유.
평소에 요리는 좀 하세요?
제일 자신 있는 건 제가 양념 다 만들죠.
아, 정말요?
제가 다 갈아가지고 이랑 해서 비율 진짜 맛있어요.
진짜요?
아이유가 직접 양념까지 만든다는 제일 자신 있는 요리는 무엇?
LA 갈비?
A. 불고기, B. 갈비찜.
불고기야, 불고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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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비찜 아니에요?
양념이 중요한 건 불고기가 더.
아, 중요하지. 갈비찜도 양념은 중요하지.
이번엔 내 할 차례죠.
아, 뭐 정했어요?
네.
알겠습니다. 형돈이가 좋아하는 랜덤 게임. 무슨 게임?
알파벳, 알파벳 게임. 알파벳, 알파벳 게임. 알파벳, 알파벳 게임. B. Boy. Brother. 그렇지. Brother. Boy. Brother. 예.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잠깐만. 아니, 이거는 말이 안 되는 거고.
왜?
아니, 너 네가 혼자 우겨놓고 그렇게 하면 안 되지.
아니야, 이거 알파벳 게임 있어.
알파벳 그런 게임 들어보지 못했어. 아니, 그러니까 내가
나는 뭐 훈민정음 들어본 지 아니? 이거 뉴욕에서 난리예요.
다시 가, 다시.
전부 다.
아, 공감을 못해, 공감을. 다시 해.
알파벳 게임은 왜 몰라?
알파벳 게임 다시 해야지. 다시. 처음부터.
나 아는 게임은 진짜 옛날
형돈이가 좋아하는 랜덤 게임. 무슨 옛날 게임도 좋아.
어떤 게임?
침묵의 007. 침묵의 007.
아, 나도 해야 되는 거야?
아니.
아닌데. 그러니까 나는 옆에.
잠깐만. 너는 말을 안 하는 게 아니라 007 빵 007만 안 하면 되는 거야.
아니요, 우리 말하면 안 돼요.
그러니까 옆에 붙어 있는.
그러니까 네가 이걸 해야지.
아니, 봐봐요. 저 찍었으면 너 해야지.
왜?
나 찍었으니까 양쪽에 있는 사람이 으악 해야 되잖아요.
네 옆에 없잖아.
네 옆에 없잖아.
옆에 없어서 내가 물어봤잖아. 나도 의학을 해야 돼.
그러니까 원래 말을 하면 안 되니까 탈락이야.
자, 다른 걸로 하자.
다른 걸로 할게요. 다시 할게요. 다시
예, 다시 하겠습니다.
그냥 이런 거에 끝말잇기.
논란이 논란이 없는 걸로 할게요.
아니, 도대체 너 아는 게임이 뭐야? 한번 풀어봐.
아, 이제 나옵니다. 나옵니다.
자,
형돈이가 좋아하는 랜덤 게임.
무슨 게임?
제로 게임. 4!
2. 오케이. 2. 오케이.
들어야 될 거 아니야.
이렇게 하면 뭐 되지. 오케이.
아, 이겼어요?
예.
아니, 아까 만두 게임 이걸 똑같은
만두하고 똑같은 게임인데 만두는 알고 만두는 모르고 왜 이걸 알아?
아, 이걸 왜, 아니 이게 있는데 이걸 왜 만드냐고.
아니 요즘 애들이 이걸 만든 거야, 만두를.
업데이트죠, 업데이트.
어성성 팀 승.
오케이. Yes. 자, 그래서 저희는요. 자, 문제가 뭐였지?
아이유가 근데 갈비찜은 갈비에 양념이 배어야 돼.
씨가
근데 갈비찜이 되게 어렵더라고요.
어려워, 갈비찜이.
그래서 불고기가 좀 하기엔 쉬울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자주 먹지 않아요.
저는 불고기로 갈까요? 저는 요리를 잘 모르겠어요, 근데.
우리도 모르지 뭐. 불고기로 가자, 이번에는.
자, 어성성 브라더 정답은?
A, 불고기. 둘 다 어려운데 불고기로 갈게요.
정답은 A, 불고기입니다.
B, B, A 완전 읽었어. 패턴이 들어왔어.
3대 0이에요.
3대 0. 3대 0, 3대 0.
어성성 코드야, 이거 완전 쫙 좋았어.
다음은 한 걸그룹의 무대를 보는 남자 스타들의 반응이다. 여러 남자들이 넋을 놓게 만든 이 걸그룹은 누구? A. 미스 A, B. 걸스데이.
아, 이거 미스에이다.
자, 이룬이가 좋아하는 랜덤 게임.
어떤 게임?
어떤 게임?
행동 게임.
행동 게임.
이제 처음에 좀 쉽게 가죠.
자, 행동 게임.
행동 게임. 아유, 너무 어렵다. 다른 거 아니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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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올려, 올려. 오른발, 오른발. 그렇지. 벌려요.
아, 이거 아닌데. 한번 봐드릴게요.
네.
아, 이거 하지 마.
자, 행동 게임, 행동 게임.
이야! 이야!
오케이.
아, 이거 너무 어렵다.
몇 번을 해, 몇 번을 해?
아니야, 이건 괜찮아요. 다른 동작 넘어가. 나와.
<laughs>
와, 근데 다 기억은 하신다, 다.
처음으로 게임에 참여하는 것 같다, 너. <laughs>
<laughs> 아, 되게 제일 재밌어 하는 것 같아, 진짜.
5, 4,
내가 뭐 했지?
그거 위아래, 위아래.
알면 안 되지.
경고입니다.
뿡뿡뿡 뿡뿡뿡.
와. 삼촌 다음 저예요.
어?
해. 해. 자, 해. 됐어, 끝.
여기.
아, 나는 그냥 게임하는 게 좋아서. <laughs>
해, 해.
할 수 있는 걸 다 해봤어.
아.
너 춤 못 추지?
<laughs> 맞아요.
이게 아니라.
야, 왜 이게? 이거 아니야, 그냥.
이거.
맞잖아요.
야, 나 지금 후끈이 형한테 춤 배우는 거야.
하고, 한쪽 크게?
아, 오빠 그 비보이 출신이라 그래. 근데
이상한데? 약간 다르게.
하고?
미치겠다.
여기서 무조건 걸린다. 여기서 무조건 걸려.
따, 호이자, 따. 뽀뽀뽀, 뽀뽀뽀.
그렇지.
아.
오!
아.
보미
하고, 그늘아.
이게 아, 되긴 된다.
하고, 이제 나구나.
이게 뭐야? 아, 그냥 협찬하면 어떡해. 야, PPL 하면 어떡해.
아니요, 아니요. 그냥 행동, 아무 행동이나 하면 되는 거예요.
약간 보미 니 거에서 무조건 걸려.
솔직히 원래 여기서도 탈락인데.
내 거에서도 걸려.
아니, 이게
아, 인형 같아.
하고.
와, 되게 살랑살랑 치는데.
하고, 그다음에.
자, 보미 거 잘 봐주세요, 보미 거.
아, 탈락 아니에요?
여신보미 팀 승.
예!
뭐야 그게.
아, 비슷하긴 해야죠. 아.
갑시다.
자, 우리의 정답 누구 같죠? 아까 좀 리듬이, 그죠?
리듬은 뭔가 좀 미스에이 선배님.
미스에이 같았어요.
뭔가 쿵쿵짝.
쿵짝, 쿵짝, 쿵짝.
뭔가 걸스데이 선배님 뭔가 이런 거죠.
약간 좀 이렇게.
저는 미스에이 선배님.
미스에이 좋습니다. 자, 우리 여보의 정답은 A, 미스에이.
정답은
아, 틀렸나 보다.
A, 미스에이. 이번 게임은 5점짜리입니다.
빅뱅이 콘서트 도중 햄버거 게임을 했다. 맨 아래 대성과 맨 위에 탑. 그 사이에 낀 멤버는 누구? A. 태양, B. 지드래곤.
김보미가 좋아하는 랜덤 게임.
이번에는 지금 다 각자 한 번씩 하셨기 때문에 제가 좋아하는 랜덤 게임, PD가 좋아하는 랜덤 게임.
어떤 게임?
손병호 게임.
어?
손병호
게임.
손병호 게임. 일단 오해. 여기서부터 가.
나도 몰라요, 이거 뭐예요?
나 뭐 없는 사람 내려.
난 뭐 없는 사람 내려.
뭐 그런 거?
난 뭐 없는 사람. 아.
나는
손접어 게임?
아, 모자 안 쓴 사람 다 접어.
접었어. 검은색 바지를 입지 않은 사람들 접어.
나 이거 검은색이에요?
아니, 검은색 아니잖아요.
아니요, 아니요, 블랙진이요.
청색이에요. 아, 청색이에요.
아니, 블랙진이요.
아니야, 청색이야.
아니, 블랙진이라니까?
그럼 이게 무슨 색이죠?
청색, 청바지.
이게 어떻게 청색이야?
청색이야. 이게 블랙이지.
안 이쁘고 못생긴 사람 접어. 접어. 접으라고.
안 이쁘고 못생긴 건 여자한테 하는 얘기 아니야.
아니, 접어.
접어.
야, 나 자신 있는 게임.
알았어, 알았어.
이게 왜 논란이 되는 거야? 빨리 접어.
나 예뻐. 나 귀여워.
아, 이건 논란이 있으니까 그럼 다시야. 너 손대 왜 손에?
아, 예.
같은 아파트에 살지 않는 사람 접어.
오, 괜찮다.
나도.
오늘 아침에 샤워 못한 사람 저거. 오늘 아침에 샤워 못한 사람 저거. 아,
접어. 반말하면 했나 보다.
아니, 못한 사람. 샤워 안 한 사람.
안 했지.
그러니까 접었잖아.
아, 접었어요? 아, 안 했어요?
접으면 안 좋은 거 아니에요? 접으면 안 좋은 건데.
아니, 좋아, 좋은 거야.
좋은 거라고요?
아니, 그냥 생활이 똑같은 거지. 자, 세 개 접었어, 지금.
접으면 안 좋은 겁니다.
졌어, 했어, 했어. 아니야, 아니야. 너 샤워 안 했잖아. 안 한 거니까 접어, 너. 너 접어놔야지.
안 한 사람 접으라며.
안 했으니까 접어야지. 자, 그러니까 오늘 봄이랑 영준이는 아침에 일어나서 여러분 샤워를 안 했습니다, 얘네들은요. 아침에. 예. 잘했어.
아니, 저녁에 하면 되지, 저녁에.
그러니까 뭐냐면 네가 자랑하고 싶었던 거잖아, 자랑.
자랑하고 싶었던 거야.
그러니까요.
아, 바본가 봐, 진짜.
그럼 아침에 샤워를 한 거야, 안 한 거야?
안 한 거죠.
그러면 아침에 누가 샤워를 할 시간이 어딨어.
잘했어. 잘 접었어.
아, 그쪽 아파트 분들은 다 안 하시는 거죠?
단수였어, 단수.
단순해.
난 잘 때.
아, 저도요.
난 잘 때 한단 말이야.
나 바본가 봐, 생각할수록.
아, 나보다 주간아이돌 오래 안 한 사람 줘.
접어야지.
그러면은
보미 접어야지. 접어야지. 자.
나나.
자, 수원에 부모님이 슈퍼마켓 하는 사람 접어.
아니라고.
아, 아니에요.
아니야.
왜 아니야?
슈퍼마켓.
정육점 하세요.
뭐 정육점이야.
아니,
슈퍼마켓 하잖아. 야, 사진을 봤는데 무슨 소리 하고 있어. 접어. 자, 끝.
아, 슈퍼마켓이야?
네.
정빵 아니야?
슈퍼마켓이야, 슈퍼마켓.
어성성 팀 승.
아, 문제가 뭐였죠? 너무 오래돼가지고.
두 번째로 깔린 사람.
햄버거 게임을 하셨잖아요.
두 번째로 깔려 있는 사람.
대성과 탑. 대성과 탑. 태양 같다. GD 탑 바로 들어가는 건 아닌 것 같고.
아, 뭐 어떤 촉으로요?
네. 이거는 내가 봐도 태양 같다.
자, 어성성 브라더스의 정답은?
태양.
에이, 태양.
태양.
정답은 A. 태양입니다.
그래, 오늘
빠르빠 빠르빠 8대1이네.
8대1 완승이네요.
아, 우와, 진짜 맛있겠다.
와.
네가 파르페를 먹어.
파르페가 제가요?
내가 이걸 먹을게.
파르페 먹고 싶다 그러지 않았어요?
파르페 형이 고르시지 않았어요?
<laughs> 제가 시킨 거 아니에요?
아, 이러면 저 망고 주스 골랐죠.
아니, 크림이 많아.
아, 그래요? 어쨌든 잘 먹겠습니다. 아.
만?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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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
그럼 편이잖아. 10. 그럼 접히잖아. 무조건 다 접히면 영어 하지 바로.
만두, 10. 이렇게 해야 돼요.
만두 10?
너 오늘 안에 이해 못해.
네 명이잖아.
만두, 만두, 만두.
24명 안 되구나.